어둠을 밝히며 멀고 먼 해남까지. 아침 일곱 시 청주체육관 앞 남파랑길 구십 코스를 걷기 위하여 레저토피아 관광버스에 올라타자 어둠이 완전히 가시지 않은 차창 밖으로 겨울 기운이 묻어났다. 경부고속도로를 지나 호남으로 이어지는 길, 김제휴게소를 지날 때쯤엔 태양이 구름 속에 숨은 탓인지 호남평야의 추수 끝난 들판이 더 넓고 고요하게 펼쳐졌다. 청주에서 달려온 시간이 어느덧 네 시간을 넘어갈 즈음 목포를 지나 전라남도 해남 땅끝마을로 들어섰다. 남파랑길 구십 코스의 시발점이 있는 미황사 주차장에 도착하여 대장님으로부터 간단한 코스를 전달받고 배낭을 둘러매니 오늘의 여정이 비로소 시작되는 느낌이 들었다. 달마산 미황사, 오래된 시간을 지나며 부산 오륙도에서 해남 땅끝까지 이어지는 천사백칠십 킬로미터 위긴 여정의 남파랑길 중에서 구십 코스는 미황사에서 땅끝탑까지 약 십삼 점 구 킬로미터, 해안의 한적함과 산중의 정적이 함께 어우러져 걷는 이들에게 사랑받는 코스다. 미황사 입구에 서자 남도 오백리 역사숲길, 달마고도에 대한 안내문이 반긴다. 이곳의 달마산은 소백산맥이 두륜산을 지나 마지막으로 솟아오른 산으로 높이는 사백팔십구 미터. 천년 고찰 미황사와 어우러져 남도 풍경의 멋을 완성한다. 가파른 돌계단을 따라 오르니 단풍이 마지막 붉은 기운을 품고 남아있다. 일주문을 지나 천왕문에 이르자 한 가지 눈에 띄는 것이 있다. 보통 천왕상 네 분이 크게 서 있기 마련인데 미황사 천왕문에는 팔각형 윤장대가 가운데 자리하고 있었다. 안에 불경을 넣고 돌리면 한 번 읽은 것과 같은 공덕을 쌓는다고 한다. 오래된 신앙의 방식이 고스란히 남아있는 모습이 인상적이다. 계단을 조금 더 오르자 자화루가 나타난다. 부처의 세계로 들어가는 마지막 문인 해탈문을 상징한다지만 오늘은 공사 중이라 대웅보전으로는 들어갈 수 없어 다시 발길을 돌려 내려왔다. 달마고도, 사람의 손길로 만든 구도의 길. 이제 본격적으로 남파랑길 구십 코스의 핵심인 달마고도로 향한다. 달마고도는 달마산 중턱에 자리한 열두 개의 암자를 잇는 길로 예전에는 해남 사람들이 장을 보러 다니던 생활의 길이었다고 한다. 특이한 점은 길을 만들 때 중장비를 쓰지 않았다는 것이다. 순전히 사람들이 손으로 삽과 곡괭이를 들고 다듬어 만든 길이라 명품 숲길이라는 이름이 붙였다. 부도암 삼거리를 지나면서부터 길은 조금씩 거칠어졌다. 바위가 깨어진 듯한 날카로운 구간이 이어진다. 마치 산이 일부러 단단한 속살을 보여주려는 듯 거친 표정을 하고 있다.
미황사를 떠난 지 한 시간쯤 지나자 도솔암 삼거리가 나타났다. 우리 일행은 남파랑길 구십 코스의 정상 코스를 줄여서 물고리재 방향으로 이어지는 오 점 이 킬로미터 위 핵심 구간만을 선택하여 걷기로 하고 달마산 공중화장실 부근 삼거리에서 우회전해 도솔봉 약수터로 내려가는 길로 접어들었다. 도솔봉 약수터로 이어지는 고요한 시간. 내리막으로 이어지는 길은 걷기 좋게 평탄했다. 약수터에 도착할 무렵 길가의 나무판재에는 당신이 보고 싶어 바람이 되었다. 바람에 길을 물으니 내 멋대로 가라 한다. 감성적인 문구들이 새겨져 있어 발걸음을 멈추게 했다. 잠시 고개를 들어 불어오는 바람을 바라보니 괜히 마음 한켠이 시원해지는 것 같았다. 약수터에서 시원한 물 한 모금 마신 뒤 주차장에 서 있는 버스로 향하면서 뒤돌아보니 달마산의 바위 능선이 울퉁불퉁한 모습으로 서 있었고 마치 방금 우리가 지나온 길을 묵묵히 지켜보는 듯했다. 점심, 남도 한 그릇의 든든함. 오늘 점심은 도시락이 아니었다. 송지면 본동 기사식당에서 전복과 꽃게탕 정식을 한상 받았다. 가을 단풍잎을 띄운 막걸리까지 더해지니 이만큼 남도 분위기가 살아나는 밥상이 또 있을까. 걸어온 피로가 순식간에 풀리는 기분이었다. 땅끝 전망대, 남과 북의 길이 시작되는 곳. 식사를 마치고 다시 버스에 올라 땅끝 전망대로 향했다. 데크로 된 길을 따라 전망대에 오르니 시원하게 펼쳐지는 남해와 서해의 바다가 맞닿아 있었다. 구 층 전망대까지 엘리베이터로 올라가 보았지만 두터운 유리 탓인지 눈에 담기엔 조금 아쉬웠다. 그래도 멀리 미역김 양식장이 보이는 바다 풍경이 인상적이었다. 전망대 아래쪽으로 내려오며 땅끝의 유래 안내문을 읽어본다. 이곳은 북위 삼십사 도 십칠 분 이십일 초. 한반도의 최남단이다. 조선시대 지리지와 최남선의 글에서도 해남 땅끝을 대한민국 남쪽의 기준점으로 삼았다고 한다. 삼천리 금수강산이라는 표현도 여기에서 시작되었다니 새삼 의미가 깊게 다가온다. 모노레일로 내려간 땅끝, 바다가 시작되는 자리. 모노레일 승강장에서 탑승권을 구매하여 탑승하자 약 이십에서 서른 명이 함께 가파른 절벽을 따라 천천히 삼백 미터를 미끄러지듯 하강했다. 하부 승강장에 내려서 포토존에서 가볍게 인증사진을 남긴 뒤 해변을 시계 방향으로 걸어가며 한반도의 끝, 그리고 시작을 알리는 세모 형태의 스카이워크를 돌아보았다. 바닷속으로 비치는 햇빛을 보며 천천히 데크길을 따라 내려오자 송곳같이 뾰족한 삼각뿔 모형의 땅끝비가 나타났다. 여기는 땅끝, 한반도의 시작. 문구 하나에 가슴이 뜨거워지는 순간이었다. 서해와 남해가 만나는 이 지점은 더 이상 끝이 아니라 새로운 길이 열리는 자리였다.
바다와 맞닿는 길을 바라보며 오늘의 여정을 마무리했다. 마무리. 미황사에서 시작해 달마고도를 지나 땅끝 전망대까지 오늘의 남파랑길 구십 코스 여정은 고요한 산길과 탁 트인 바다가 번갈아 어우러지는 길이었다. 오래된 숲길을 걷고 바위 능선을 지나며 또 바다가 시작되는 땅끝에 서며 느낀 것은 단 한 가지, 이 길은 끝을 향한 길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을 알리고 있는 출발점이라는 사실이다. 남해의 푸른 바다를 뒤로하고 석양에 기우는 아름다운 저녁노을을 바라보며 왔던 길을 되돌아 네 시간 반 이상을 줄기차게 달려서 목포와 전주, 대전을 거쳐 이십 일 시경에는 청주에 무사히 도착하였다.